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일 주식시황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차트인데요. 예, 코스피 금요일날 마이너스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동안 특징이었던 모습은 이 한 주간 한 이, 한 이 주 정도 컨택트 관련주, 특히나 이제 현대자동차, 기아차 관련주들, 그리고 화학 관련주, 엘지화학 이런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이 지수를 많이 이끌었는데 최근에 이제 한 이틀 정도 코스피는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보시면 지금 오늘 팔월 십칠일 월요일인데요. 좀 확진자가 이 추세가 좀 가파르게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시 확진자가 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에 이제 컨택트 종목들이었죠. 현대차나 이제 엘지화학 이런 종목들도 그래서 컨택트들이 좀 빠지면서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수급적으로는 이제 개인이 오천구백억 매수를 했고 외국인이 사천육백억 매도를 했습니다. 천이백억, 또 기관은 천이백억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용잔고 같은 경우는 팔월 십삼일 월요일날 십오조 원을 일단 돌파를 좀 했고요. 그동안 이제 지수가 이제 상승을 하면서 신용도 급격하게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에 따라서 또 보면은 투자자 예탁금도 오십일조 원으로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어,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면 좋냐. 일단 뭐 신용도 늘어나는 것도 늘어나는 거지만, 일단 지수가 이런 어떻게 보면 이제 고점에, 어디가 이제 고점일지 모르겠지만 그동안에 이제 상승을 많이 해왔던 상태인데, 지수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서 이 앞에 조정이 나오면서 이제 빠질 때 되면은 다시 한번 이제 뭐 예탁금 같은 거를 이제 참고를 하면은 떨어질만 하면은 여기서 바로 신규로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보시면 수급적으로도 개인이 참 이제 돈이 뭉치질 못하지만 그 많다는 걸 느끼는 게, 이전과는 다르게 확실히 개인이 사도 급하게 막 떨어지고, 그러니까 반대되는 상황이 나오는 것보다 오히려 밑에서 잘 사가지고 올라갈 때 팔고 하는 개인들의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뭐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여기가 물론 이제 고점이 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한데, 음, 진짜 이 유동성이라는 게 어, 진짜 무섭구나라는 걸 좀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실 지수를 또 예측할 수는 없죠. 그냥 대응의 영역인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내가 고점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비중을, 주식을 들고 있는 보유 비중을 줄여가는 거죠. 줄여나가면서 이제 현금을 늘려가지고 이제 하락을 이제 기다리는 거고, 그게 아니다, 나는 더 상승할 것 같다, 지금은 이제 조정이다 하면은 만약 위에서 샀다면은 좀 버틸 수가 있고, 아니면 여기서 신규 매수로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거죠. 저도 일단 이렇게 유동성이 강하게 들어오고 이렇게 지수가 급하게 상승이 나오는 장을 이번에 이제 주식을 하면서 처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유동성이라는 게 참 대단하다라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그동안 또 잘 갔죠. 코스닥은 그동안 잘 올라갔습니다. 어, 이 앞에 상승은 다들 아시겠지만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이제 상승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의 모습은 이제 제약바이오 중에 이제 대장은 거의 신풍제약으로 한, 한 열 배 이상 갔던 그런 종목이 이제 조정이 나오고 나, 조정이 나오면서 돈들이 어디로 많이 갔냐, 이제 엘지화학 같은 대, 대부분 이제 화학 관련주들로 이제 상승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한 뭐 엘지, 엘지화학은 이제 코스피 종목인데 왜 코스닥에서 얘기하냐 하지만 어차피 코스피나 코스닥 같은 화학이면은 같이 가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현대차들 이런 종목들 상승을 하면서 그런 부품주들도 상승이 많이 나오고 했죠. 한 여기까지 는 대충 이제 언택트 관련주들, 특히나 이제 그 카카오나 네이버 이런 종목들이 상승이 많이 나왔었고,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컨택트 관련주들이 상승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럼 코스닥의 수급은 금요일만 치면은 천팔백억 매수를 했고, 외국인 칠백억 매도, 기관 천억을 매도했습니다. 환율은 지금 지수가 고점인 것에 비해서 다행히 천이백 원까지 뭐 올라가고 그런 것도 아니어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화요일날 움직임을 좀 봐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이 지금 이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이 이슈의 이슈 때문에 다시 한번 지수가 빠질지, 그러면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는지, 혹은 어떤 섹터를 보면 좋을지 한번 이 시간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거래대금 상위를 보면서 말씀드리면은 뭐 삼성전자도 이제 그동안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빠지고 나서 다시 상승이 좀 나오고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엘지화학, 아까 말씀드렸던 이 화학 관련주들이 이제 상승을 그동안 한 이 주 정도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엘지화학이나 이런 종목들이 이틀 동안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하니까 코스피 또한, 음, 예, 코스피도 이틀 정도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다음에 에스케이케미칼도 있고요. 그다음 현대차, 현대차도 그동안에 상승을 급하게 많이 해줬었는데 이제는 좀 조정이 좀 들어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다음 삼성 에스디아이. 그러면은 이제 앞에 제가 지금은 이제 컨택트 관련주들이 이렇게 상승했고, 그 다음에 이제는 언택트 관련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동안 잘 갔던 카카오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카카오. 카카오가 그동안 잘 갔지만 지금 추세를 여기서 깨지 않고 또 다시 상승을 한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꺾이고 할 때 여기가 충분히 고점이었다고 판단이 되면은, 고점이었, 누가 봐도 일단 고점이긴 하죠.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이기도 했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때 다시 한번 이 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말아 올려지는 그런 상태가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최근 이 주 동안은 이제 아까 말했던 컨택트 관련주들이 상승이 많이 했었는데, 그 와중에서도 이 카카오는 이 추세를 깨지 않고, 추세라는 게 보시면은 누가 봐도 이제 우상향이죠. 이런 우상향의 추세를 깨지 않고 계속 상승을 하는 강한 모습이 나와줬는데요. 근데 지금 또 이제 확진자 수가 더 늘고 하면은 다시 한번 언택트 쪽으로 돈이 한번 더 몰릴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이게 이 카카오라는 종목이 이 카카오라는 종목을 사라는 건 아니고요. 아, 제 관점에서는 이게 가는 놈이 요즘에는 가는 놈이 더 잘 가는 장이지만 이런 고, 이런 구간에서는 언제든지 개인이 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여기 밑에서 좀 진짜 잘 사신 분들이야 여기서는 충분히 이렇게 들고 가볼 수 있겠죠. 떨어, 좀 떨어지더라도. 하지만 이 종목을 내가 믿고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만약 혹시 몰라서 떨어지게 되면 십 퍼센트 떨어져도 어차피 얘는 다시 올라가겠다 싶은 마음으로 이제 매매를 이제 버티고 매수를 한 뒤에 버티고 하겠지만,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떨어질 수도 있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서는 잘 안 하고요. 하지만 그냥 흐름만 봤을 때는 언택트, 뭐 카카오, 그다음 네이버 이런 종목들의 어, 수급이 다시 한번 또 몰릴 수도 있겠다라는 거고, 한동안은 또 에이텍이나 오늘은 또 케이엔엔 이런 정치 테마 관련주들이 상승을 좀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특징 있는 종목을 교육주가 또 특징 있게 그동안에 이제 추세가 상승을 크게 했고 이제 하락을 이렇게 이어가면서 갑자기 금요일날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단 추세를 이게 돌, 돌리는 봉이 될지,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 조정이 나오다가 다시 한번 이제 상승 추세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단기적인 모습에서는 지금 추세를, 아니 하락 추세였던 모습을 지금 뚫어주는 봉이 하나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특징 있는 종목은 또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그동안에 상승을 많이 했다가 이제 씨젠이 대장이죠. 씨젠이 상승을 크게 했다가 요즘 연달아서 삼 일 동안 계속 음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그 다음에 그동 이것 말고 더 앞에서 많이 빠졌던 수젠텍이라는 종목, 이런 종목과 이제 랩지노믹스 이런 종목들이 다 있습니다. 지금 모습만 봤을 때는 물론 이 위에서 이 고점에 비해서 급하게 많이 빠졌고, 그럼 여기서는 또 누가 팔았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 했기 때문에 세력들이 여기서 이거를 팔면서 내려왔을 수도 있겠다라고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일단 진단키트 입장에서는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늘어났다는 것 자체는 이 진단키트에 다시 한번 힘을, 수급이 다시 한번 터질 수 있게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하나 생기게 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마침 또 좋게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이게 조정이 또 연달아 이렇게 삼 일 나온 거는 좀 크게 나온 겁니다. 그동안 여기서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죠. 삼 일 동안. 그 다음에 수젠텍은 더 크게 나왔죠. 수젠텍은 여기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넘게 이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주가라는 게 다시 한번 여기 세력들이 여기서 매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매집을 다 하고 매집을 이렇게 한 건데, 여기서 이런 한 번의 파동, 그러니까 파동이란 게 이게 상승 파동이죠. 이게 한번 상승을 하고 이제 급하게 이렇게 막 떨어지고 했는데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 세력들은 여기 있는 이 매집을 했던 물량을 이거 한 번으로 정리를 못 합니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여기서 팔지만 이렇게 팔 때 한 번에 정리를 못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충분히 모습들이 제법 많이 나오는데요. 근데 지금 그 수젠텍 같은 경우는 딱 여기 육십일 선도 있고 아까 말했던 이런 다시 한번 매집을 하는 그런 구간에 왔기 때문에 지금은 다음 주 중으로는, 그러니까 다음 주가 이번 주죠. 이번 주에는 한번 진단키트 관련주들 여기서 반등이 나와주는 걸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씨젠이 대장이기 때문에 대장을 매매하는 것이 더 좋긴 하겠죠. 그리고 이제 마스크주들은 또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엠, 레몬은 또 혈장으로 또 많이 갔죠. 웰크론, 모나리자, 마스크 테마 같은 경우는 아직 큰 이슈, 크게 돈이 들어오는 모습은 없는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큰 돈이 들어오는 건 없는 것 같고, 그다음에 재택근무 관련주, 이제 알서포트가 좀 대장으로 그동안 상승을 많이 했죠. 근데 지금 얘도 다시 한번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금요일날 좀 여기 어떤 모습이냐, 상승이 나오고 이제 하락이 나오고, 여기서 상승이 나왔다가 빠졌죠. 빠지다가 근데 여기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런 한 이틀 정도 조정이 나오고, 한 그 다음에 이틀, 삼 일 정도 또 옆에서 이렇게 지지를 하면서 횡보를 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여기서 의미 있는 모습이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이 있죠. 이 전고점을 한 양 그동안은 보시면 이게 종가상 이게 여기 만 사백 원, 그러니까 만 오백 원을 뚫어주지 못했는데 금요일 날은 만 오백 원을 뚫어줬습니다. 이게 물론 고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계속 추세가 이어지면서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높은 구간이긴 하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지금 이런 봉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에 다시 한번 돈이 한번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럼 매매를 할 때 제 오른쪽 위에 영상이 있는데요. 일요일날, 아, 수요일날 찍었던 영상인데 조건 검색식을 하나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관점으로 해서 이 알서포트라는 종목을 보시면 딱 매매하기 좋은 구간은 그냥 여기서 단기간에 여기를 여기 안에 오면은 매매를 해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한 여기는 아니고요. 지금 여기가 높죠. 여기 종가가 만 오백오십 원인데 이거를 여기서 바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매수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뭐 선을 그었을 때는 이렇게 선을 그으면은 한 일 차, 이 차 매수하고, 그다음 손절은 생각보다 짧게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앞에 있는 이 사 일 동안, 그러니까 오 일 동안의 저점이 구천팔백 원인데 구천팔백 원 깨면은 손절하면 됩니다. 여기서 일 차 매수했고 이 차 매수했으면은 평단가가 여기가 될 텐데 여기서 매-, 손절을 하더라도 한 삼, 사 퍼센트에서 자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를 수 있고 기대 수익 자체는 지금 여기가 이제 신고가로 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기서 돈이 또 들어온다 하면은 그거는 뭐 삼, 사 퍼센트 손절을 잡고 매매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일단 알서포트가 그런 모습에서 괜찮고, 이씨에스는 좀 약하다. 그럼 진단키트, 진단키트 전체적으로 이제 조정, 아까 말했듯이 조정이 좀 나오고 있죠. 조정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조정이 나오면서도 언제든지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와 있고요. 와이비엠 교육주들 상승을 했고, 교육주는 일단 움직임 좋은 거는 와이비엠넷입니다. 이 와이비엠넷을 매매를 만약 교육주를 하실 거면은 이 와이비엠넷으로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한국알콜 같은 경우 이제 손세정제 관련주인데 얘도 음 지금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 지금 금요일날 이렇게 급하게 하락을 했지만 여기 육십일 선에 다시 한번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게 손세정제 이슈로 해가지고 좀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에탄올 이런 종목들은 크게 움직임이 없고요. 이제 아까 했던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가 이제 그동안 상승을 크게 해놓고 상승을 크게 하고 이제 밑으로 빠졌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빠지고 할 텐데, 그동안에는 아까 말했던 이 주 정도 언택트 관련주들이 상승을 많이 나왔죠. 그러면서 뭐 언택트, 얘를 언택트로 묶기에는 좀 그렇지만 얘가 한 이 주 정도 좀 쉬어갔습니다. 이거 칠월 이십팔일부터 해가지고 금요일까지 이 주 정도 해가지고 옆에서 지금 횡보를 하면서 뭔가 움직임이 급하게 뭔가 떨어뜨리다가 주가를 급하게 떨어뜨리다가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면서 버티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수급을, 이건 뭐 수급주는 아니기 때문에 수급을 볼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여기 칠월 이십팔일 저점을 찍고 나서부터 보시면 이제 외국인이 계속 여기서 좀 매수를 좀 계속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 이런 걸로 봤을 때 아까 했던 제약 그 제약 지수 차트 있죠. 예, 제약 지수 차트도 이제 급하게 상승을 하고 이제 하락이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조정이 나온 뒤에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부광약품 혈장치료 관련주 해가지고 이제 에스맥을 저희 뽑아놨었는데, 일단 움직임은 아직까지 지금 여기는 뭐 그냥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기다리다 보면은 충분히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혈장치료 이런 종목들이 있었다. 그러면은 이거 유튜브, 유튜브 뽑았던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끝난 종목으로 해가지고 뽑았다가 이제 빼놨죠. 어, 일단 전파기지국인데요. 전파기지국 파이브지 관련으로 해가지고, 예, 국민 전국에 이제 와이파이, 공공와이파이 망을 설치한다라는 이슈로 이때 상승을 했었고, 또 중국에서 파이브지 투자를 한다 해서 이때 상승을 했었는데 그동안 이렇게 많이 빠지고 있었습니다. 예, 빠지고 있고 금요일까지 해가지고 주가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지금 여기 구간 자체는 근데 충분히 제가 이제 일 차 매수랑 이 차 매수가 이렇게 알려드리고 했는데 아직 뭐 따로 움직임이 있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좀 기다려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아이큐어인데요. 예, 아이큐어는 팔월달 얘가 도네패질 관련돼 가지고 이게 치매 패치 관련된 관련주인데요. 예, 사천육백칠, 사만 육천칠백오십 원 일 차 매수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 차 매수 사만 삼천팔백 원 여기서 매수가 됐었죠. 그러고 나서 얘가 좀 상승이 나오는가 싶더니 일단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좀 이렇게 빠지고 있는 와중에 얘가 이 앞에 있는 지금 단기적인 이 전국 전저점이죠. 이 앞에 있는 이 저점을 깨지만 않으면은 충분히 여기서 내일이라도 화요일 날이라도 바로 상승이 나와준다면은 충분히 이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추세를 바꿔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좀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지금 얘는 제가 좋다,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에스맥입니다. 에스맥 지금 움직임은 크게 없네요. 예, 일 차 매수가 천삼백팔십 원 일 차 매수를 했고요. 천삼백삼십 원을 이 차 매수로 걸었는데 칠월 십삼일부터 봤기 때문에 여기서 일 차 매수만 지금 된 상태로 계속 그냥 버티고 있습니다. 주가가 이 위에서. 그러다가 이게 혈장이 이게 혈장치료 관련주인데 혈장치료 관련주가 언제든지 이렇게 그 이슈가 나오면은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들고 있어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대아티아이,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빠지고 있죠. 대북주인데. 하지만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해가지고 이때 올라갔을 때 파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여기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건데, 그 다음에 뭐 여기 다시 떨어지고 있는데 떨어지는 거는 단기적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아까랑 똑같습니다. 여기가 결국에는 이 저점을 지켜준다면은 언제든지 쌍바닥을 만들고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차트의 모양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다음 이제 빅텍이죠. 빅텍이 또 요즘 얘는 이제 방산주인데 오히려 이제 방산주도 있지만 최근에는 그 우주 산업 관련해 가지고도 상승이 나오기도 했었고, 그 화나 화나 쪽에 거기도 이제 상승이 좀 나오면서 이 빅텍도 그거에 연관을 좀 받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최근에 상승을 할 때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모아 가시면 된다고 했죠. 얘가 일 차 매수가 육천팔백팔십 원, 그다음 이 차 매수 육천사백삼십 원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매수를 그때 해서 여기 파신 분들도 있을 거고, 못 팔았다면 아직 다시 한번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상승이 또 나와줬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는 구천칠백칠십 원이기 때문에 기다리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충분히 일단 한번 기다려 보시고요. 지금 여기 구간에서는 그냥 매수를 해가지고 기다려 봐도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세력들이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고 육십일 선도 다시 올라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기다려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젬백스링크입니다. 젬백스링크 일 차 매수가가 천사백삼십 원이었죠. 그래서 천사백삼십 원이 여기였습니다. 이때 매수가 일 차 매수가 됐는데 뭐 여기서 아직 그냥 별 움직임 없이 그냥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지켜보고, 두산인프라코어 얘는 여기 밑에서 잡기로 했는데 일단 오지가 않아가지고 얘도 그냥 일단 빼놓겠습니다. 근데 두산인프라코어는 지금 모습 자체는 나쁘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그런 모양인데 한 번 더 이렇게 쉬어간다, 그러니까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그럼 여기서 저희가 매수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다음에 레몬입니다. 레몬, 레몬은 이제 그때 특정 가격을 말씀을 안 드리고 아마 여기 구간에서 매수를 해보면은 기다려 볼 수 있겠다라고 했었는데 일단 오진 않고 있습니다. 얘도 혈장치료 관련주죠. 그 다음에 이디지씨인데요. 이디지씨는 지금 구간 자체가 진단키트 주기도 하고 그동안에 진단키트 씨젠이나 수젠텍 올라갈 때 잘 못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했던 말이 한 여기쯤 오면은 또 매수를 해봐도 괜찮다. 아, 여기가 아니고 거의 여기, 여기였죠. 저는 여기 만 칠천이백오십 원 이 구간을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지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지금 여기 자체가 이게 추세가 죽을 놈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언제든지 이렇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매수를, 여기 구간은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수를 해봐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이제 에스케이바이오팜이죠. 에스케이바이오팜.
여기 표시를 해놨는데 십팔만 천오십 원에 이제 일 차 매수가 됐고요. 여기 일 차, 그 다음에 십칠만 칠천오백 원에 이 차 매수를 했습니다. 예, 여기죠. 그다음에 이 차 매수까지 된 상태네요. 일단 현대 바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상승을 할 때 이슈를 한번 끌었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오늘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조정이 잘 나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조정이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이 앞에 있는 아까랑 같은 관점으로 이 전 저점만 깨지 않으면은 충분히 쌍바닥을 만들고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일단 매수를 해가지고 지켜보는 겁니다. 만약 여기 전저점을 깨면은 손절을 하면 되는 거죠. 다음에 제이엔케이 히터인데요. 제이엔케이 히터도 얘가 이제 일 차 매수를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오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예. 일단 한번 오는 걸로 기다려 보죠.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 뭐 종목을 뽑아야 되는데 일단 들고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따로 뽑진 않고 그냥 하나 아까 봤던 알서포트를 아까 말씀드렸던 그 관점 그대로 해서 여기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볼 수 있겠다. 그다음에 손절을 잡고 매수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제 언택트 관련으로 해가지고 지수가 이쪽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생각해가지고 매수를 해보는 건데, 만약 지금 여기 얘는 전체적으로 일봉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이 박스의 저점을 깨면은 이거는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말씀드립니다. 예, 내일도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고, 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